자자자자 날려줍니다. 다시 일어나. 오! 그리고 공격. 와우! 펀치력도 그대로 살아있네. 안녕하세요, 왕군입니다. 히든 유닛 모드의 베타 버전을 제가 입수를 했습니다. 저희 팬카페에 감사하게도 밍칭이님께서 제보를 해주셨는데요. 이분이 저번에 애니멀 모드도 같이 제보를 해주셨었어요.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밍칭이 헤이 밍칭이 후 밍칭이 헤이 밍칭이. 분위기 타고 바로 들어가시죠. 어쌔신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어쌔신들은 다 후드를 뒤집어 쓰나봐. 이게 국룰인가 약간? 이렇게도 아니야. 사실 어쌔신들은 후드를 이렇게 쓰는 게 국룰이죠. 나 이게 궁금한 거야. 이래서 암살을 할 수 있어? 암살 타겟이 누군지도 안 보일 것 같은데. 칼이 약간 민트색입니다. 제가 지금 또 꽂혀있는 민트색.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보면요, 우리 어쌔신이 있어. 우리 이블 팩션에 섀도우 워커 있잖아요. 아, 이 친구는 칼을 거꾸로 드는 친구네. 암살자들마다 그 학파가 있더라고. 정석파와 건머파 이게 있더라고. 자, 전투 눌렀는데, 아, 역시 뒤로 싹 날아가가지고 뒤에서 칼빵 확 놔버리는데, 암살자인 거 치고 첫 방을 제대로 꽂지 못했습니다. 이러면 암살자 위험하죠. 어? 또 사라집니다? 와, 뭐야, 연속이야? 야, 연속 두 번 찔렀는데 못 찔렀어요. 실력이 좀. 지금 대놓고 앞으로 숨어 들어갔어요. 어? 찔렀다! 한 방에 죽었어. 이 칼 떨궜잖아요? 칼 떨구면 죽은 거야. 한 방에 떨궜는데 대위기 상황. 이거 어떡하냐? 오! 바로 찌르나요? 와, 잠깐만. 방금 투구에 튕겨나간 건가? 자, 뒤로 바로 들어가서 이번엔 제대로 찔러야 될 텐데. 아, 나쁘지 않은데 성능이? 일단은 그 스킬을 쓰는 텀이 굉장히 짧아가지고 5마리도 상대할 수 있지 않을까? 암살자이기 때문에 본인 체력도 약합니다. 다음은 버처! 도살자! 어? 어디서 많이 봤는데? 토트넘의 누누 감독 닮았다. 우리 감독님 토트넘에서 나와서 요리하고 계셨네. 오! 출혈? 이런 이펙트가 있었어요 원래? 나 처음 보는데? 헐! 와, 이게 피가 나네. 와, 맞고 바로 죽는 게 아니라 맞고서 좀 있다가 출혈 때문에 죽어. 원래 있었던 이펙트요? 나 진짜 모르겠어서. 이분이 1대 다수로 전투할 때는 좀 강한 것 같아요. 워낙에 출혈이라는 게 한 대 때리고 다른 애를 때리면 되니까. 그러면 이번에는 좀 강한 나이트 정도로 상대를 해보면 어떨까? 자, 나이트가 이게 방패가 있고 또 갑옷이 두꺼워가지고 이 중식도가 잘 먹힐까 모르겠네. 야, 이 방패가 워낙에 크니까. 오! 자, 팔목에 출혈 들어갔습니다. 출혈 얼마나 빨리 떨어지나 볼까? 근데 금방 멎어요. 뭐 이러면 기사가 이기지. 이게 방패가 워낙에 세가지고. 아닌가? 버처가 또 체력이 얼마나 남았는지 봐야 되는데. 잠깐만, 우리 지금 체력도 이렇게 보고 있네? 나 지금 약간 살짝 중간에 멈칫했잖아. 어? 내가 왜 또 1인칭으로 들어가서 체력을 보고 있지? 멍청한 녀석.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였는데. 아, 뻘쭘하니까 바로 다음 유닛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메이헴 거너. 3,000원이나 합니다. 와, 뭐야. 이런 게임 특. 반짝이면 쌤. 뭔가 폭주족 같으면서도 미래전사 느낌이다, 그지? 난 메이헴 거너라 그래서 뭐 이렇게 총 쏘는 그런 걸 생각했는데, 설마? 저 팔에 있는 빛나는 거에서 퓨퓨퓨퓨 이렇게 나가는 건가? 되게 셀 것 같으니까 3,000원 딱 맞춰서 한번 가보자. 되게 화려한 전투가 나올 것 같거든. 자, 메이헴 거너입니다.
오. 응? 아, 이게 아직 베타 버전이라 WIP 아직 작업 중인 유닛인가봐. 아쉽네. 아, 나 기대 진짜 많이 했는데. 아, 나 여기서 썸네일 뽑을 생각했는데. 아, 유튜브 하기 쉽지 않네. 다음 유닛 갈게요. 200원밖에 안 합니다. 뭔가 기다란 걸 들고 있는데요. 바늘이죠? 바늘맨이라 합시다. 자, 바늘맨 친구들의 찢어진 옷들을 꼬매주러 가보세요. 자, 뒷걸음질 칩니다. 원거리 유닛이라. 오, underthrower야? 야, 귀한 언더 투수네. 오, 그리고 공격 세요? 생각보다 강합니다. 자, 이번 유닛은 스파이더 메이지 500원입니다. 거미 마법사라는 이름답게 허수아비 옷 같기도 하면서도 마녀 같기도 하고. 여러분 근데 그거 알아요? 영어에 마법사를 뜻하는 단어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지금 메이지도 있고 wizard도 있고 magician도 있잖아요. 근데 이걸 우리는 그냥 다 그냥 마법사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잖아. 근데 외국 애들 그거 진심으로 다 구별한다? 그 세 가지의 차이점이 뭐냐면요, 몰라요. 저도 직접 찾아보세요. 자, 손에 지금 보니까 거미가 싹싹 붙어있네. 아, 나 거미 좀 싫어하는데 여기 병에는 뭔가 거미 독이 담겨져 있지 않을까? 그렇다면 독을 쏘는 메이지가 아닐까. 제 추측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어? 뭐야? 아니다? 야, 거미줄을, 와! 거미줄을 밟으면 못 움직여. 어머! 오! 심지어 잡고 당길 수도 있는 건가요? 오! 발차기도 해. 야, 생각보다 센데? 아, 근데 아쉽게도 물량을 이기지 못했는데 거미줄이 그냥 바닥에다 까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바닥에다 그냥 깔아서 못 오게 하는 경우도 있고, 맞춰서 죽여버리는 경우도 있고. 야, 이거 좀 신기하다. 그럼 이번에는 오랜만에 등장하죠, 밧줄맨. 밧줄맨과 스파이더맨 둘 중에 누가 더 강력한 줄을 사용할까요? 근데 밧줄맨도 그렇고 우리 스파이더 메이지도 그렇고 챙기 얇은 모자를 쓰고 있네. 이러면 또, 아, 이거 해줘야지 또. 아, 서부감성 가득한 이 흙먼지 날리는 곳에서 누가 먼저 줄을 발사하게 될까요? 자, 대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던지는 건 거미 마법사가 먼저 던졌고, 근데 잡아 끌어온 건 밧줄맨이에요. 완전 꽁꽁 잡혀버렸죠? 저 자신감 넘친 표정 봐. 쳐다보지도 않고 있어. 하지만 자기의 말이 죽었습니다. 우리 지금으로 치면 차가 박살났는데, 폐차됐는데 아무렇지 않다는 듯한 카리스마 있는 모습. 메이지 일어납니다. 거미줄 던집니다. 아! 심장에 거미줄 맞고 사망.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또 놓칠 수 없는 아주 재밌는 실험이 하나 있죠. 진격의 거인은 어떨까요? 매번 영상에 나오는 것 같아. 자, 수많은 거미줄이 딱 닿습니다. 어우, 야. 튼실한 엉덩이에 거미줄이 잔뜩 붙었는데, 와, 야, 오히려 스파이더 메이지들이 매달려가지고. <laughs> 그치, 이게 맞지. 이게 맞아.
이걸 거미줄 같은 걸로 해가지고 거인을 뭐 어떻게 하겠어? 안 되지? 묘하게 현실성이 있단 말이야. 자, 다음 유닛은 120원짜리 시프 도둑이죠. 중세시대 모티브인 것 같아요. 중세시대의 도둑. 그지? 이렇게 조그마한 주머니를 달고 있는 거 보면은 무슨 능력을 갖고 있을까? 끝인가? 네, 여러분 잠시 방송사고가 있었어요. 다음 유닛입니다. 위치닥터. 네, 1,500원짜리입니다. 위치라 그래서 난 마녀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문명 이런 느낌이랄까? 이집트 이쪽인가? 아, 히든 유닛 다음에 이집트 팩션 나온다 그랬거든요. 거기에 아마 추가되는 유닛이 아닐까요? 고대 문명 같기도 하네. 이게 이집트라고 하기엔 좀 뭔가 너무 저식이해. 뭐야, 표정이에요? <laughs> 눈, 혓바닥. 네. 어떤 유닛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바늘을 일단 날리고요. 바늘 맞으면 바로 초록색으로 변하면서 죽습니다. 넌 왜 칼질을 하니? 뭐야? 갑자기 죽은 친구를 막 죽여요. 뭐야, 왜 저래? 아, 팀이 바뀌어요. 이게 그거네. 좀비. 아즈텍 문명인가 보다 저거. 이집트 문명이 아니라 아즈텍. 유닛을 죽였다가 해골로 만드는 그런 기능은 있었어도 이렇게 온전한 형태를 유지하면서 팀을 바꿔버리는 거는 또 처음이라. 또 칼을 들고 다시 살아나네. 이게 약간 아쉬운 게 쓰러져 있을 때는 애들이 몰랐다가 일어났을 때 어라? 하고 공격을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것까지는 아직 구현이 안 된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까지 본 좀비화 유닛 중에는 가장 퀄리티가 좋은 유닛이 아닌가. 와, 이거 유닛 만든 사람은 진짜 랜드폴에서 모셔가야겠다. 여러분 궁금한 거 있어. 아이스 자이언트. 그럼 앞에 있는 아자가 좀비로 변하면서 뒤에 있는 아자와 맞짱 뜨는 그런 그림 만들 수 있겠죠? 차차차차 날려줍니다. 다시 일어나. 오! 눈깔도 돌아옵니다. X자가 돼 있는 게 아니에요. 의식이 있어요. 그리고 공격. 와우! 펀치력도 그대로 살아있네. 너무 재밌는걸? 상대팀에 뭔가 소환하는 애를 넣어놓으면은 걔가 소환하는 걸 계속 우리 팀으로 만들어서 무한 증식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무한으로 즐겨요. 오딘, 그래, 오딘 한번 해보자. 오딘이 그 골렘 소환하잖아요? 이렇게 블링 블링 했나? 왜 갑자기 더 블링 블링해진 것 같지 얘가? 야, 근데 잠깐만. 그래, 얘는 죽으면 이렇게 나뉘잖아, 파츠가. 뭐야? 헐! 뭐임? 잠깐만. 아, 이 파츠 하나하나가 다시 살아나는 거야? 우와, 이 미친 거 아니에요? 어? 조정이 되는 파츠가 있고 조정이 안 되는 파츠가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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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병맛전쟁 세계는 진짜 신비하고 신비합니다. 자, 벌써 마지막 유닛이에요. 6,000원이나 합니다. 아니구나. 게더러를 안 했네. 아즈텍이네. 아까 그 좀비 만드는 부두술사랑 똑같네. 그쪽 팩션에 들어가는 애들인가 보다. 자, 원거리로 돌을 날리고요. 언더스로우입니다. 귀한 그 언더 투수. 하지만 상대는 사무라이입니다. 안타깝네요. 하필이면 사무라이랑 아즈텍 병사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월도와 칼을 들고 있어요. 그리고 호기롭게 벗고 있죠? 예, 여러분 아시죠? 원래 모든 게임의 고인물들 특 옷 안 입고 있음. 무서운 도깨비 가면에 눈이 번쩍번쩍하고 있어요. 쇼군이랑 약간 겹치지 않나 싶긴 한데 어떤 유닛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laughs> Emperor가 아까 봤을 때는 뭔가 화려한 스킬이 없었거든. 공격만 잘한다 느낌이었어요. 체력도 그렇게 높지 않아요. 역시 옷을 다 벗고 있어서 그런가? 근데 아직 이게 여러분 베타라서 우리 제작분께서 미리 말씀을 하셨었어요. 이걸 뭐 다 만들고 그런 게 아니라 아직 진행 중이다, 작업을 하고 있는 모드니까 이런 거를 만들고 있다 정도만 알아뒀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였거든요. 얘한테 이제 어떤 스킬이 추가될지를 우리가 생각해보면서 기대를 하면 된다는 얘기야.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히든 모드 유닛의 베타 9종 유닛을 살펴봤습니다. 다 완성된 것 같은 친구도 있었고 완성되지 않은 것 같은 친구들도 있었지만 하나같이 다 기대가 되는 건 맞아. 저는 이 모드 베타 중에 부두술사가 제일 흥미로워서 하고 싶은 실험이 진짜 너무 너무 많아요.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거는 드래곤도 좀비가 될까요? 다음 영상에서 확인하시죠. 그럼
간다이!